자, 책 보세요. 자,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가 누구 무엇인지, 그 다음에 목적어의 성질, 상태 등이 어떤지를 설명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목적어와 보어는 의미상으로 주어 술어 관계라서 목적어는 보어이다 또는 목적어가 보어하다 등으로 해석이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어, 예를 들어 가지고 Tom is a doctor입니다. 탐은 의사입니다.
네.
맞죠? 그럼 이 관계는 지금 뭐예요? 주어랑 주격보어 관계입니다. 맞죠? 근데 탐을 의사로 만든 사람이 탐의 아빠라고 칩시다. 아니, 존이라고 칩시다. 존이라는 사람이 뭐 과거형 쓸게요. 일단은 만들었대요. 탐을 의사로. 그럼 이 앞에가 지금 주어가 되고 얘가 지금 동사가 되면 탐은 자동적으로 뭐가 됩니까? 만들어지는 대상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네.
을을이 돼요. 맞죠? 만들어지는 타겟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비동사는 어차피 의미 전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삭제를 시켜버립니다. 근데 얘가 아까 전까지는 주격 보어였어요.
네.
근데 얘가 목적어로 변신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목적격 보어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방금 얘기했던 누구 무엇인지 하는 그 얘기야. 알겠죠? 다음 두 번째. Tom is sad입니다. 똑같이 갈게요. 탐은 슬프대요. 그럼 이것도 역시 아까 우리가 봤던 주어 동사 주격 보어 관계입니다. 슬픈 게 탐이거든.
네.
거꾸로 얘기하면 맞죠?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다고요? 똑같이 갈게요. 존이 만들었대요. 존이 탐 보고 우리 헤어져 이랬나 봐. 아니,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니, 뭐 친구들끼리 뭐 서로 사이가 안 좋으면은 뭐 우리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존이 그렇게 만들었대. 누구를? 탐을. 다시 목적어 갑니다. 비동사는 다시 의미 전달 안 하니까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아까 얘기했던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보세요. 지금 거기에 O와 C는 의미상이야. 자, 의미상이라 하는 거는 그냥 말 편하게 하도록 이런 뜻이야. 말 편하게 하도록 뭐뭐가 뭐뭐한 상태도록, 상, 상태이도록 만들었다. 다시 뭐뭐가 뭐뭐인 신분이 되도록 만들었다. 이 얘기야. 그래서 목 이게 오형식 문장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아까 우리가 봤었던 이 목적어가 을을로 해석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가로 해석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가로. 방금처럼 존은 탐을 의사로 만들었다. 이 말도 되지만 존은 탐이 의사가 되도록 만들었다. 이 말도 된다고요.
예.
둘 다 말이 된다고요. 그거를 포인트로 잡으라고요. 그거를.
네.
그러면은 결국 이걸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결국 누가 결정지어 주는 거냐? 동사 단어가 결정지어 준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오형식까지 하면서 make라는 단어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네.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make가요, 뒤에 구조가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얘는 조금씩 의미가 달라지고 구조가 좀 더 달라진다 하는 거. 그걸 좀 생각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 표시 보세요. 에스브이오씨, 에스브이오씨 캐나나 놓고 거기에 명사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 equal 표시가 된다는 이야기는 결국은 의사가 결국은 탐이다 그 얘기입니다. 이건 해석을 잘 해보면 돼요. 해석을. 그 다음에 에스브이오씨에서 형용사가 들어가거나 전치사 명사구가 들어가게 되면 야가 이렇게 있게끔 만든다 그런 얘기도 쓴다는 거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John made Tom in the room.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얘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존은
어,
탐이 방에 방에 가게 만들었다.
탐이 방에 있게 만들었다 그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탐 보고 야, 그 방에 들어가 임마 이거예요 그냥. 아, 진짜예요. 이 make가 좀 강성을 좀 띠는 동사거든요. 좀 강하게 좀 띠는 동사예요. 조동사를 치면 약간 must급이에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도록 만들었다. 자, 보세요. 원래 문장을 얘기할 것 같으면 여기에 Tom is in the room이야.
네.
be동사 다음에 전치사 들어가면 무조건 be동사는 있다의 뜻이야. 우리가 일형식에서 배웠던 거. 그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좀 누가 너를 여기 있게 만들었니? 존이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너 임마 들어가 임마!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스브이오씨 문형을 만들 수 있는 동사들은 다음과 같다 해가지고 자, 거기 표 한번 보세요. 자, make 목적어를 C로 만들다, 되게 하다 이런 말 나오고 네, make 나중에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get drive 하는 말은 목적어를 뭐의 상태로 만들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get도 내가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이거 동사 단어 조금 많이 정리를 좀 해줘야 돼. 그 다음에 keep하고 leave는요, 목적어를 뭐뭐인 상태로 둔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I kept, 그 다음에 the frog, 그 다음에 alive. 개구리를 살아있는 상태로 만들었다. 아, 유지시켰다 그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럼 보관을 그만큼 잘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ink, consider, feel, believe 요거는 전부 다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들이야.
예.
근데 생각은 다 할 수 있어요. 나는 민기를 천재라고 여긴다 이런 것처럼. 세상에 정, 세상에 민기는 많죠. 정민기, 이민기, 오민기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find 아까 말씀드렸죠. 목적어가 뭐뭐임을 알게 되다, 깨닫다. 그 다음에 call, name 다 마찬가지입니다. call은 전화하다 이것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부르다.
뭐뭐를 뭐뭐라고 부른다 이렇게 가야 돼요. 나는 정민기를 천재라고 부른다 이런 식으로. 세상에 정민기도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name은 나는 누구에게 이런 이름을 지어준다 이런 이야기죠.
네.
나는 내 첫 아이에게 시온이라는 이름을 지어준다. 당연히 아기는 지가 나오면서 나 이시온이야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싫어.
그죠? 어. 자, 그래서 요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역시 오십이 번부터 오십칠 번까지 같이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문장을 계속 보면서 연습을 해줘야 돼요. 자, 오십 번. 아, 요건 표시 나와 있지?
예.
자, 우리의 불완벽함을 accepting, 받아들이는 것은, 그러니까 불완벽함이라는 말은 결점을 얘기하는 거고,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준다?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만들어줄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럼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는 결국은 우리다 이런 이야기고.
네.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을 어떻게 해요? 좀 더 지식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거기 박식이라고 나오는데 박식한 말이 말 그대로 지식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빡시게가 아니고요. 오십이 번 해석해봐.
그 흔치 않은 건조한 날씨는 통제할 수 없는 불을 만든다.
네. 이거 숙제였냐?
아니요.
왜 저래 잘해?
이게 접니다.
Out of control 하는 말이 통제할 수 없는 이고 the fire가 목적어입니다.
적었어요.
요렇게만 딱 끊을 것 같으면은 불은 통제할 수 없는 상태다 그 뜻이에요. 근데 뭐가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흔치 않게 건조한 날씨가 그렇게 만들었다 그런 이야기야. 뭐를요? 그 불을요. 통제할 수 없는 것으로. 저 빵 소리도 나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아니, 주어, 주어.
다음.
나
이 문장 주어.
어, The noise
끝입니까?
from outside.
그렇지. The noise from outside. 바깥에서의 소음은 나를 뭐 하게 했다?
응. 저.
밤새,
밤새 깨있게.
그렇죠.
어.
깨어있게 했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보통 유지하다라는 뜻으로 얘기할 때는 결국에는 밤새도록 잠을 못 잤다 그런 이야기예요.
네.
어, 밖에서 무슨 음악이 막 철철 흘러나오고 막 불꽃 축제 막 펼쳐지고 막 이럴 때. 아시겠죠? 오십사 번.
십사.
만약에 놓치신 분은 내가 오늘 영상 올릴 거기 때문에 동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생각한다.
I think some documentaries on T V very educational.
몇몇 다큐멘터리는 티비에 있는 매우 효, 교육적인.
몇몇 다큐멘터리는 티비에 있는 네, 그걸 좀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시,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생? I think 체크하세요.
이렇게 기다려줄게.
티비에 있는 몇몇 다큐멘터리들은 아니 몇몇 다큐멘터리들이 매우 교육적이라는 것을 교육적이라고 생각한다.
예.
교육적이라고 생각한다. 해석 정리 잘 해놓으신 게 좋을 거예요. 나 월요일 뭐 하는지 아시겠죠?
예.
오십오 번.
스포츠 해설자.
Sports commentators, 스포츠 해설가들입니다. 스포츠 해설가들은 이거 고려하다고 해석하지 말라 그랬어요. consider가 여기서 무슨 뜻이라고요?
뭐였더라? 라고 생각한다.
여기다, 생각하다 그 얘기죠. 근데 ed이 들어갔으니까 생각했다예요. 스포츠 해설가들은 그를 뭐라고 생각했다?
이번 연도 좋은 선
This year 하는 말은 올해죠. Apostrophe s는 소유격이니까 뭐뭐의죠.
올해의 최고의 선수.
올해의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했다 또는 여겼다 그 얘기예요.
했니? 예.
다음 거 넘어가도 됩니까?
예.
오십육 번. I found the information very useful to our work. 말로 뭔가 조잘조잘 거려야 된다.
나는
나는
information 정보 정보를 그 정보가
알아냈다. 그 정보가 우리의 일에 매우 유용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매우 효과적 효과적 유용한. 예.
야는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주의사항이니까. 아까 find 수여동사 조심하라 그랬죠.
환경 친화적인.
뭐라고 해석할까요? 이거는 수여동사 말고요. 그냥 삼형식으로 그냥 갈게요. 나는 찾아냈다.
나는 환경 친화적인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제품들을 위한
자원.
훌륭한 자원을. 환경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제품들을 위한 훌륭한 자원을 발견했다. 여기 있네 이겁니다. 한마디로. 오십 번.
오십 어?
아, 오십칠 번.
몇몇 사람들은 뇌가 뇌를 살아있는 컴퓨터라 부른다.
몇몇 사람들은 뇌를 살아있는 컴퓨터라고 부른다. 몇몇 사람들은 뇌를 살아있는 컴퓨터라고 부른다. 뭐뭐라고, 뭐뭐라고 세뇌시키는 겁니다. 뭐뭐라고. 아니 진짜 해석이 그렇게 나오니까 하는 거예요. 뭐뭐라고. 자, 많은 독자들은 이 책이 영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자, 많은 독자 주어 있다. 동사 뭐 써야 돼요?
동사 help 아니다 find.
알게 되었다죠.
예.
문제 똑바로 보세요.
아.
필요하면 어형 변화 가능. 그러면은 find의 과거형 found.
Found. Found.
자, 그럼 이 found에 되는 목적어 대상 누굽니까?
This book
그렇지, this book, 이 책. 자, 근데 어떻다고요? 도움이 된대요.
helps
help 씁니까? 도움이 되는인데 우리 도움이 되는 하면 help에다 뒤에 뭐 들어가야 됩니까?
되는 ly
에라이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help, helply 하는 말이 어딨어?
To help래요.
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Helps help
도움으로 가득 찬
Much help helping helpful
helpful입니다. 뭐 하는 데 있어가지고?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가지고 in learning English.
in learning English.
아시겠죠?
어, 뭔가
다음. 우리는 그가 자신의 임무 수행에 있어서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생각한다. 생각한다가 안 보일 것 같으면 think가 안 보이면 think에 준하는 동사를 찾으시면 되잖아요. 그게 뭡니까? believe죠. 근데 생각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저 believe를 believed로 바꾼다, 안 바꾼다?
사이트.
안 바꾼다. 은다 들어가는 건 다 현재형이야.
예.
자, 그러면 바, 저 뭐라 하노? 생각한다. 그 다음에 목적어 믿음의 대상 he 맞습니까?
아니요.
believe 뒤에는 목적어니까 인칭대명사의 목적격 뭐가 들어가야 돼요? 남자는 him.
Him.
어떤 누나? 남자는 허리 이카고 지금 졸업한 누나입니다.
Believe him. 그 다음에 그가 뭐하다고 생각한다고요? 정직하다고 생각한대.
Honest.
근데 honest 맞아요?
Honestly.
Honest는 정직이야, 명사야? 아니지, 아니, 아니, 뭐라. 이게 정직하니 맞네. 아, 죄송합니다.
음.
Honest 맞아요. 그 다음에 자신의 임무 수행에 있어서
Of his 뭐라 해야 되지? Duties.
임무 수행에 있어서
아, in the performance
in the performance
of his his
of his dutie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안 적냐? 다 적었어?
숙제 내겠습니다. 숙제 내겠습니다. 숙제는